디지털 자산 거래소 업비트를 운영하는 두나무가 미국 디지털 자산 및 블록체인 전문 분석기업 체이널리시스와 파트너십을 확대한다고 이십사일 밝혔습니다. 이 파트너십 확대 방안은 현재 업비트 APAC 소속 거래소들의 체이널리시스 케이와이티 솔루션 도입입니다. 업비트 에이팩은 동남아시아를 포함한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디지털 자산 거래소 사업을 추진하는 두나무 자회사입니다. 업비트 인도네시아와 업비트 싱가포르 등이 업비트 에이팩에 소속된 거래소입니다. 업비트는 지난 이천십팔 년 사월 자금 세탁 방지와 건전한 디지털 자산 거래 환경 구축을 목적으로 체이널리시스와 제휴를 맺은 바 있습니다. 이는 지난해 유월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의 가이드라인에 대한 선제적인 대응으로 이어졌습니다. 체이널리시스 케이와이티는 디지털 자산 거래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해 의심 거래를 식별하는 자금 세탁 방지 compliance 솔루션입니다. 현재 사십 개국 이백칠십오 개 기업 및 금융기관에서 도입하고 있습니다. 김국현 업비트 APAC 대표는 국가별 디지털 자산에 대한 규제 도입이 본격화되는 만큼 체이널리시스와 같이 차별화된 데이터, 사용성 높은 소프트웨어, 현지 지원 역량 등을 갖춘 compliance 파트너가 매우 중요하다며 체이널리시스 도입을 기반으로 최고 수준의 에이엠엘 시스템을 구축해 업비트 글로벌 경쟁력을 더욱 강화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제이슨 본즈 체이널리시스 영업 최고 책임자는 APAC 디지털 자산 시장의 성장과 함께 국제 기준에 준하는 에이엠엘 및 케이와이씨 시스템 도입은 필수적이며 업비트는 좋은 모범 사례라며 체이널리시스가 APAC 사업을 확장해가는데 업비트가 전략적 파트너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업비트 인도네시아와 업비트 싱가포르는 지난해부터 블록체인 상용화를 목적으로 한 전략적 프로젝트 코인이 지속적으로 상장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지난해 구월 카카오 블록체인 자회사 그라운드X의 클레이 토큰이 업비트 싱가포르에서 역경매된 후 업비트 인도네시아, 싱가포르에 차례로 상장됐습니다. 올 이월에는 루니버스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루피아 토큰 상장이 이루어졌으며 국내 블록체인 프로젝트인 밀크 역경매가 진행된 바 있습니다. 밀크는 블록체인 기반 포인트 통합 프로젝트로 현재 신세계 면세점, 야놀자, 딜카, 서울공항 리무진 등 국내 주요 서비스 기업들이 파트너사로 대거 참여해 블록체인 상용화 서비스에 일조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반응이 센 뉴스 씨비씨.